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신약성경의 로마서를 보면 사도 바울은 두 대표론, 영어로 얘기하면 typology, 유형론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은 오 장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서 죽음이 들어왔다. 즉 첫사람 아담을 통해, 그 후에 둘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 그리고 죄사함, 그리고 이것이 들어왔다. 그래서 이것을 첫사람, 둘째 사람, 이것을 대표적으로 내세워서 인류의 역사를 조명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주 색다른 표현과 통찰이긴 합니다만은 담고 있는 함의는 굉장히 깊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대표론 혹은 유형론을 가지고 한반도를 들여다보면 두 사람이 나옵니다. 김일성을 통해 북한에는 신명기 이십팔 장의 관점으로 보면 흑암과 우상숭배와 저주와 죽음이 북한에 들어왔고, 이 남한 대한민국에는 이승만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과 기독교 신앙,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생명의 길, 그리고 신명기 이십팔 장의 관점에서 보면 축복의 길, 사랑의 길이 한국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 대한민국의 저주의 문을 열고 저주가 떨어지는 길을 죽음의 길로 이끄는 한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은 세계 곳곳을 다니며 종전선언을 도와달라고 했는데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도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전선언이야말로 한반도에서 화해와 협력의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출발점이 될 것이다. 화해와 협력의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출발점.
그러나 문재인은 이것이 이 종전선언이 항복선언이 되고 결국은 대한민국 파괴선언, 대한민국 멸망선언이 된다고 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대한민국의 저주의 문을 여는 그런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파리 평화협정 후에 자유 베트남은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뮌헨 협정 이후에, 평화협정 이후에 독일의 히틀러는 폴란드를 전격 침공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을 불바다로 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평화협정, 화해와 협력의 새로운 질서, 파리 평화협정, 화해와 협력의 새로운 질서, 뮌헨 평화협정, 화해와 협력의 새로운 질서. 아름다운, 뷰티풀한 표현이다. 아름다운. 그러나 인간의 역사를 냉철하게 들여다보고 국가 간의 역학관계, 힘의 관계를 냉철하게 들여다보는 눈이 살아있고 눈이 뜨여있는 전략가의 눈에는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북에 항복시키는, 항복선언을 하는 지옥도를 펼치는, 지옥문을 열어제끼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종전선언은 항복선언, 투항선언이다. 그렇다면 진정한 종전선언은 뭘까요? 종전선언을 하기 전에 종전선언을 위한 협상을 할 때 육이오 전쟁을 일으켜서 수백만의 무고한 인명을 앗아간 이 죽인 그 전범 책임에 대해서 확실하게 북쪽에 물어야 됩니다. 확실한 책임. 이 전범, 김일성 전범을 이 민족 법정에 확실히 세워서 그 후대까지, 그리고 그 협상을 해야 되고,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를 해체할 것, 그리고 김일성 왕조 체제를 완전 해체할 것, 그리고 북한의 이삼십만 명이 갇혀있는 정치범, 사상범, 신앙범을 완전히 풀어줄 것, 김정은은 권좌에서 완전히 물러날 것, 김씨 왕조 자체를 없앨 것. 김정은 반드시 물러날 것. 그리고 북한의 완전한 자유를 보장할 것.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결사의 자유, 교육의 자유, 사상의 자유, 완전한 자유를 보장할 것. 북한에 있는 모든 김일성, 김정일 동상을 다 깨부술 것. 그리고 종전선언 이후에도 한반도에는 주한미군 한미동맹은 영원히 이어진다고 하는 것을 각서로 보증할 것. 이러한 종전선언 협상을 하고 북한이 도장을 딱 찍고 그 전에 북한이 만든 핵무기, 플루토늄, 그 모든 것 다 가지고 나와서 완전히 해체하는, 해체시킨 이후에 종전선언을 하겠다. 이렇다면 종전선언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종전선언이 아닌 문재인이 추구하는 종전선언은 항복선언, 대한민국 투항선언, 백기투항선언이다. 대한민국의 저주의 문을 여는 행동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정확한 눈입니다. 이러한 입장을 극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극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생명과 국민의 생명을 깊이 바라보는 그러한 눈이다. 그런데 현재 이재명, 그 대통령 후보라고 하는 이재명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의 얘기를 들어보면 과연 저 이재명이 성숙한 사고를 하는 사람인지 의문이 갑니다. 이재명의 말, 한국 정치인이 종전선언에 반대하는 일본 입장에 동조한다면 친일을 넘어 반역행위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이재명이라는 이 친구, 죽어봐야 맛을 아는, 지옥에 가봐야지 지옥 맛을 아는, 구상유치, 안보에 관한 한 구상유치, 입에서 첫 비린내가 나는 갓난아이, 안보에 관해, 국가안보에 관해 갓난아이가 어떻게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저렇게 나섰는지.
안보 철부지, 안보 망나니, 안보 양아치, 이런 생각밖에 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오죽하면 문재인을 만나본 김정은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문재인을 향해서 이미 문재인을 읽어낸 거예요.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지경이다. 미국의 앵무새. 국가 지도자란 지옥문이 열릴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막고 백성들을 천국문이 열리는 곳으로 이끄는 것이 국가 지도자다. 안보의 천국문, 국방의 천국문, 경제의 천국문, 외교의 천국문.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의 문명입니다. 이 진리와 자유의 문명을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재미동포, 재일동포, 유럽동포 등 해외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